안녕하세요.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. 오늘은 빛의 충격파 115강을 시작해볼 건데요. 그럼 저번과 마찬가지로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죠. 통안의 호소, 봉황, 욕망의 조각, 욕망의 항아리의 파편이네요. 좀 독특한 효과인데 뭐 욕망의 항아리를 지속 효과로 하는 느낌? 뭐 욕망 카운터를 놓고 욕망 카운터가 두 개 얹어있는 이 카드를 묘지 보낸 것으로 자기 자신의 덱에서 두 장 들어간다. 뭐라고 해야 될까? 욕망의 항아리를 너프 먹인 느낌? 뭐 그런 느낌이네요. 공통규제, 에볼도 디프로도쿠스. 다음 세 번째 팩, 두 번째 팩, 데스토끼, 바니라, 공통규제, 빙결계 전도사, 빙결계 카드네요. 데미지 다이어트. 어디 보자. 그리고 수둔 봉인식, 바니라, 허영거영, 에볼드 오드캐리스, 피쉬 레인. 마지막으로 네 번째 팩은 타오르는 투지, 데스토끼, 그리고 카피나이트. 이 카드는 지속 함정 카드인데 뭐라고 해야 될까, 전사적으로 소환했을 때 또 같은 이름의 몬스터를 빛속성 공격력 수비력 제로의 몬스터로 소환하는 특수소환하는 카드네요. 허영거영, 태업워리어. 오늘은 뭐 레어 카드도 몇 개 소개해줬는데 딱히 뽑히는 게 없어가지고 <laughs> 어쨌든 아이스반, 라이라이더, 크로스 어택, 에볼드 오드캐리스, 헤이트 크레바스. 오늘 다섯 팩을 뽑아갔는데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 딱히 나오지 않았네요. 그럼 이걸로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